오늘은 미라클타임, 엄청난 미라클 타임이거든요. 오늘은 어떤 운세가 있을 것인가 궁금합니다. 검은콩샵 additional 큐브 4개로 과연 페어리 하트, 과연 에픽을 갈 수 있을까요? 자, 간다. 매창의 호흡, 강홍기 형. 오! 아니, 큰일 났네. 아, 씨, 에픽 같네. 아니, 매창의 호흡. 아, 뭐야 그거. 아, additional 큐브 사야지 뭐. 10개짜리 사야 돼 이거. 저 이번에 이거 팔렸어요. 돈도 생겼겠다. 아니, 이러다가 유니크 가면, 아, 7억이야. 아, 매창의 호흡 괜히 했어. 아, 내 돈, 내 돈. 매창의 호흡 강원기 제3형. 아, 잠깐만. 아, 인생 망했어. 아, 씨, 큰일 났네. 아니, 저 옵션은 띄워야지. 아, 씨. 아, 인생 망했어. 아니, 등급업 해버려가지고 이게 뭐하는 짓이야. 돈 벌었는데. 매창의 호흡 강원기 형. 매창의 호흡을 썼다. 끝났다 이제. 아, 마력 한 줄만, 마력 한 줄만. 아, 쑥. 개이득인데? 오히려 좋은데? 아, 이거 미치겠네. 결과론적으로 두 세트만 해. 유니크라도 한 줄만 뜨면 멈출 거야. 돈 없어, 돈 없어. 나 진짜 이게 전재산이야. additional cube는 함부로 건드는 거 아니에요. 에픽만 가가지고, 씨, 젠장. 이 꼬리 내리라고? 옵션이 떠야지. 안 뜨면은 스펙 다운이야. 아, 미치겠네. 나 안 그러면 부캐 돈 빼와야 된단 말이야. 아니, 나 이걸로 좋은 템 하나 살라 했다고. 아! 제발 그만둬. 그만둬. 그만둬라고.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. 어? 매창의 호흡. 응? 근데 이러면 옵션 안 뜨면 의미가 없는데. 아, 근데 야, 레전더리 가는데 이 옵션으로 멈추기 좀 에바 아니에요? 아, 야, 아니, 큰일 났어 지금. 갑자기 템이 이렇게 바뀌었어요. 아, 이러면은 좀 찝찝한데. 조졌습니다. 아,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지. 아무튼 미라클타임 맛만 봤는데 additional 큐브 조금 질렀는데 레전더리 가버려가지고 좀 당황스럽긴 한데, 뭐 덕분에 spec up은 했네요.